안녕하세요. 제가 요즘 소식이 좀 뜸했죠. 제가 좋은 기회로 서울에 있는 공공기관에서 단기로 근무를 하게 되어서 서울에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고시원에 잠깐 살게 되었는데요. 오늘은 제가 살게 된 고시원을 좀 보여드리고 고시원 하루 정도 산 느낀 점, 후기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일단 방을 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이게 현관이에요. 현관문 앞에 거울이 있고 제가 이렇게 고리를 따로 사서 가방을 걸어놨어요. 이게 자석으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방을 걸 수 있고 또 여기 밑에는 이렇게 뭐 제 물건들, 이거는 고시원 키 이런 것들을 걸 수 있게 제가 좀 꾸며놨는데 나중에 종이 같은 이런 덮개를 따로 사서 다시 꾸밀 예정이에요. 저희 마스크 걸이. 모든 방이 이렇게 도어락으로 되어 있어서 좀 안전하다고 느껴져요. 방은 별거 없어요. 그냥 되게 조그만 나만의 공간이라는 느낌? <laughs> 여기 이렇게 제가 또 빗자루랑 이 쓰레기통을 샀고 이 쓰레기통이 제가 옛날에 근무하던 독서실에 있는 쓰레기통이랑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반가운 마음에 샀어요. 이건 제 책상이자 밥상이자 작업 공간이자 뭐 등등등인데 원래 여기 이렇게 TV 모니터가 있었는데 TV는 제가 안 볼 것 같아서 그냥 빼달라고 했어요. 대신에 제 노트북이 있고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모습입니다. 뭐 기초 제품, 그리고 뭐 화장품, 이것도 화장품, 뭐 이런 거 렌즈, 뭐 재미없죠? 이런 거는 말씀 안 드릴게요. 그리고 위로는 선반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게 에어컨 리모컨이고요. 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제가 제 물건들을 좀 수납을 해놨습니다. 특히 여기 이 책들 제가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 심심할 때 보려고 제가 좋아하는 책들로 가져다 놨고요. 그다음에 주방은 공용 주방인데 제 식기는 따로 좀 쓰고 싶어서 우선은 지퍼백에 이렇게 제 식기를 담아왔고 나중에 이것도 새로 다시 식기 보관함 같은 걸 살 생각이에요. 이건 저의 자존심입니다. <laughs> 구찌백 저의 자존심입니다. 이거 목걸이. 그 방마다 와이파이 공유기가 다 있어서 뭐 문제될 건 하나도 없어요. 되게 고시원 치고 방이 양호한 편인 것 같고 여기 창문이 크게 나 있는데 밖으로는 그냥 공사 현장입니다. 이중창이에요. 그리고 이거 아닌데? 그래 이거 어쨌든 이중창. 그래서 환기도 잘 되고 볕도 잘 들어와요. 이거는 옷장입니다. 옷장. 제 달력인데요. 원래 매월 제가 실천하고 싶은 골 같은 걸 적어놓는데 4월 달에는 뭘 목표로 달려갈지 아직 정하지 못해서 우선 이렇게 놔뒀습니다. 4월 2일이 출근 날이에요. 너무 떨려. <laughs> 옷장 잠깐 열어보면 그냥 제 옷들이 있습니다. 그냥 이렇게 바지, 외투. 근데 옷은 택배로 다시 더 들어올 예정이에요. 이거는 습기 제거제예요.
그리고 이거는 속옷함이라서 잘 보여드리기 좀 그렇고, 이거 수건, 그리고 이렇게 양말. 그리고 제가 봤는데 이게 벽에 좀 곰팡이가 있더라고요. 어쩔 수 없는 게 화장실이 바로 붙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이 정도는 감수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, 이거 귀엽죠? 다이소에서 산 발매트. 그리고 무인양품에서 침대 커버랑 이불을 샀어요. 되게 약간 깔맞춤 해보겠다고 해봤는데 잘 어울렸나 모르겠고 어쨌든 여기서 포근하게 잠을 잘 생각입니다. 냉장고! 방마다 냉장고가 있더라고요. 냉장고를 열어보시면 이제 오늘 밤에 할 팩, 그리고 물이랑, 제가 하늘보리를 정말 좋아해요. 그래서 하늘보리를 하나 사놨습니다. 작은 걸로. 그리고 여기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드라이기랑 고데기를 바닥에 놔두고 멀티탭에 끼워서 쓰려고요. 그 의자가 지금 <laughs> 조금 에바예요. 왜냐면 등받이가 없어서 작업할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의자를 제가 내일 당근에서 5,000원짜리 의자를 새로 사기로 해가지고 내일 의자가 다시 들어올 거고, 그리고 화장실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화장실을 열면 이거 제가 좋아하는 바디워시, 샤워 타월도 귀여운 걸로 회색으로 깔맞춤해서 샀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화장실이 좀 작아요. 그래서 오늘도 씻는데 진짜 고생했는데 점점 노하우를 찾아갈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화장실 문을 닫고 에어컨. 이렇게 저의 고시원 투어가 끝이 났습니다. <laughs> 뭐 공용 공간도 사실 있는데 제가 5층에 살거든요. 그런데 공용 공간은 또 6층이라서 가기가 좀 귀찮네요. <laughs> 다음에 제가 다시 찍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고시원에 제가 처음에 산다고 하니까 주변 지인들이 괜찮겠냐, 타인은 지옥이다 뭐 이런 거 있지 않겠냐 <laughs> 이렇게 좀 걱정을 해줬는데, 일단 고시원이 좁은 건 맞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기숙사 생활을 거의 한 6년? 6년을 기숙사 생활을 했었고, 또 제가 캐나다에서 잠깐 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반지하에서 살았었거든요. 근데 그 방에서 쥐가 나왔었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적어도 여기는 쥐가 나오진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시원이 회사랑 정말 가깝거든요. 도보 10분이라서 이것 또한 감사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고시원에서 한 이틀 정도 지내봤기 때문에 단점을 크게 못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, 제가 한 달을 한번 살아보고 제가 느끼는 찐 장점과 찐 단점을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아직까지는 크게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, 솔직히. 와이파이 있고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침대도 있고 뭐 다 있을 거에 다 있으니까 정말 뭐 괴롭다, 답답하다 이런 생각은 아직까지는 크게 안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제가 공용 공간이 6층에 있다고 했는데 6층이 옥상이랑 바로 연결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밤에 한번 이렇게 옥상에 싹 나가면 정말 밤에 야경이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이게 보면 예뻐요. 그래서 좀 힐링도 되고 우선 그냥 저는 서울에 왔다는 게 정말 감격스러워요. 진짜 어릴 때부터 서울에서 살아보는 게 꿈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저의 공간이 생긴 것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다음에는 고시원 한 달 살아본 후기, 아니면 서울에 와서 가장 놀랐던 거, 뭐 이런 것들, <laughs> 뭐 회사 직장생활 후기, 뭐 이런 것들을 찍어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